오늘 좀 충격적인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금융 아이큐는 얼마입니까? 여러분의 금융 아이큐. 네, 경제에 대한
좀 낮춰줘요. 대화가 안 돼요.
금융 아이큐는 얼마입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대화를 할 수가 없어요.
네. 얼마신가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금융 사람들의, 대한민국 사람들의 금융 아이큐가 우간다, 가봉, 그거보다 더 낫대. 더 낫대. 금융 아이큐가. 여러분, 저는 오늘 너무 쇼킹한 뉴스를 들었어요. 뭔지 아십니까? 대한민국 끝났대요. 어디서 말했냐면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스에서 말했어요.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스 경제 전문지잖아요. 거기에서 한국 끝냈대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삼성이 우리 국민의 전체 세금의 사십 퍼센트를 내는 기업이에요. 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중에 사십 퍼센트를 삼성이 냈었어요. 일 원도 못 내요. 왜요? 법인세 일 원도 못 내요. 오십이 년 만에 적자예요. 오십이 년 만에 적자예요. 여러분, 삼성이 망하면 우리나라 즉시 베네수엘라 됩니다. 베네수엘라. 예, 여러분 정말 무서운 거예요. 우리 이 반도체 기업의 이 겁니다. 대만에 티에스엠씨가 있잖아요. 반도체. 이 여기는요, 전 국민이 지원한대. 전 국민이. 야당이 집권을 하건, 예? 아니 좌파가 집권을 하고 우파가 집권하건 전 국민이 민대요. 전 국민이. 택시기사, 택배기사까지 다 그 앞을 지날 때마다 그 기업을 응원하고 그런대요. 왜요? 이 기업이 살아면 나라가 살고 내가 산다는 거야. 예. 그런데 우리는 이게 너무 없는 거야. 그래서 지금 말을 하게 되면 또 이렇게 또 정치적으로 할까 봐 말을 못 하는데, 여러분, 예, 지금 뭐, 어? 삼성, 진짜 여러분, 물론 우리나라에, 예, 에스케이, 뭐죠? 어, 뭐 하이닉스도 있어요. 하지만 그건 세비가 안 되죠. 삼성이 죽으면 여러분, 망하면 베네수엘라 즉시됩니다. 우리나라. 여러분, 이렇게 전 국민이 미는 나라는 왜 그러냐고요. 우리도 기업을 살려야 돼요. 그런데 그게 너무 없는 거야. 그래서 그냥 바-, 법도 보세요. 뭐 무슨 법 무슨 법 재벌 다 해체하는 그런 법들이 막 나오잖아요. 그걸 만들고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 아, 우리 또 그런 마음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우리 윤석열 대통령도 뭐라, 니들 알아서 해, 이런 식이잖아 지금. 삼성, 응? 니들 알아서 해. 그 전 정부에서는 깜빵에 오 년 집어넣고 이재용. 예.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살기를 원합니다. 지금 예, 우리 후손에게 예, 계속해서 빚을 물려줄 그런 건 아니잖아요. 예. 이 금융 아이큐가 그래서 우리나라가 우간다나 가봉보다 낫대요. 여러분의 영적 아이큐는 얼마입니까?
여러분 미래를 내다보고 사시나요? 이 대한민국이 시민권이 끝나는 날이 오는데 그 이후에는 여러분 뭘 준비하고 사십니까? 예, 영적 아이큐는 어때요? 여러분의 영적 아이큐는 예, 어느 나라보다도 높은 줄 압니다. 대한민국의 영적 이게 대단하거든요. 예, 여러분 반드시 죄를 우리가 맞닥뜨리고 죄 문제를 심판을 받는 날이 다가옵니다. 그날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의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신 분이라는 걸 믿고 여러분 멀리 보세요. 우리 영원히 살 겁니다. 이렇게 죄와 아픔과 사망이 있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대로 죽음도 없고 사망도, 예? 사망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눈물이 없는 그런 상태로 영원히 사는 게 영생이에요. 여러분 죄 문제를 해결한 못한 사람은 해결하지 못한 사람은 영벌에 처하게 돼요. 영원한 벌의 저주의 나라로 예, 지옥으로 떨어지게 된다는 것을 아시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의 해결책이 되는 영적 예, 여러분의 대책, 예, 영적 아이큐가 예수로 인해서 우리 하나님 나라에 가는 능력의 지름길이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 준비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평안 얻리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 이름 영원토록 기쁜 마음 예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주만 의지합시다. 환난 시험
환난 시험 당할 때 주께 기도드려라.
주께 예수 이름을 예수의
예수의 이름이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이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존귀하신 주의 이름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우리 기쁨입니까? 주의 품에 안길 때에
주의 품에 안길 때 기뻐 찬송 부르리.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
예수의 이름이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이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이 우리 갈 길 다 간 후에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하나님 보좌 앞에 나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소망.
예수의 이름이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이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할렐루야. 아멘.